안녕하십니까. 이월 육일 김경국 TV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부산 경남, 그러니까 피케이 총선과 관련해서 좀 말씀을 드려볼까 합니다. 국민의힘이 피케이 선거에 지금 승부수를 던졌습니다. 낙동강 벨트 사수를 위해서 부산시장과 경남도지사를 각각 지낸 오선의 서병수 그리고 삼선의 김태호 의원에게, 김태호 의원 두 사람을 낙동강 벨트에 긴급 투입키로 하고 본인들의 최종 결심을 기다리는 중입니다. 장동혁 사무총장은 오늘 기자들과 만나서 부산 진갑의 서병수 의원에게는 어, 민주당 전재수 의원이 버티고 있는 북강서갑, 그리고 경남 산청 함양 거창 합천의 김태호 의원에게는 어, 민주당 김두관 의원의 양산을로 출마해 줄 것을 각각 요청했다, 이렇게 밝혔습니다. 그래서 오늘 장동혁 사무총장이 밝힌 낙동강 벨트가 어떤 지역이고 또 피케이 선거에 어떤 의미를 가지는지 좀 이따 말씀드리기로 하고, 어, 우선 오늘 장 총장으로부터 험지 출마를 요구받은 서병수 김태호 의원에 대해서 먼저 말씀을 드려볼까 합니다. 서병수 의원은 원래 해운대가 지역구였습니다. 그래서 해운대에서 삼선, 사선을 지낸 후 부산시장을 역임하고 또 지난 이십일 대 총선에서 당시 여당의 김영춘 의원이 지키고 있던 부산진갑으로 긴급 투입해서 부산진갑 지역구를, 지역을 탈환을 했습니다. 저 국민의힘 입장에서. 그리고 서 의원은 최근에도 당 안팎에서 북강서갑 차출설이 꾸준하게 나돌았습니다. 서 의원 본인도 당에 도움이 되는 일이라면 어떤 일이든지 마다하지 않겠다, 이런 말로 사실상 동의해온 상태입니다. 서 의원 개인적으로 볼 때는 이번 북강서갑에서 북강서갑 총선에 나가서 당선될 경우 육선 고지에 오르게 됩니다. 그리고 또 이제 험지에 나가서 육선 고지에 오르면 국민의힘이 제일 당이 될 경우 국회의장을 노려볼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될 수 있기도 합니다. 북강서갑 현역 의원은 지금 민주당 전재수 의원으로 현재 재선입니다. 원래 국민의힘에서는 박민식 전 보훈부 장관의 지역구였습니다. 박 전 장관이 십팔 대 십구 대 국회의원을 지냈는데 이십 대 이십일 대 총선에서는 숙적인 전재수 의원에게 패해서 자리를 내줬습니다. 절치부심하던 박 전 장관은 대선 승리 이후 경기도 분당갑 보궐선거 도전을 선언했습니다. 북강서갑 지역을 떠난 것이죠. 그렇지만 안철수 의원에게 당시 양보하고 자신은 보훈처장으로 임명됐다가 보훈처가 보훈부로 승격되면서 초대 보훈부 장관으로 임명했, 임명됐습니다. 박 전 장관이 부산 북강서갑을 떠난 후 국민의힘 당협위원장은 지금 일 년 넘게 공석입니다. 그 정도로 전재수 의원의 지역 장악, 장악력이 뛰어난 곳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웬만한 신인을 투입해서는 국민의힘에서 북강서갑 탈환이 불가능할 것으로, 불가능하다, 이렇게 전망돼 왔습니다.
그래서 진작부터 오선 중진인데다가 부산시장까지 지낸 서병수 의원 정도면 가서 충분히 해볼 만하다. 아, 그래서 서병수 의원이 적임자다. 이런 분석이 계속 나왔었습니다. 서병수 의원이 장동혁 사무총장에게 확답을 아직, 어, 확답은 안 했습니다. 그렇지만 지역 기자들한테 역할을 하겠다 이렇게 수차례 밝혔던 만큼 아마 지역 주민들에게 동의, 동의를 구하고 또 양해를 구하는, 어, 그런 절차를 거친 후에 북강서갑으로 출마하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됩니다. 다만 북강서갑은 지금 선거구 조정 대상입니다. 그래서 최종적으로 북구갑으로 조정될 가능성이 지금으로서는 높아 보입니다. 중앙선관위 산하 선거구 획정위원회가 국회에 제출한 권고안에 따르면 부산은 남구 갑을 지역구를 남구 하나로 통합시키고, 그리고 북강서 갑을 지역구를 북구 갑을 그리고 강서구로 분할시키는 분구하는 그런 것으로 지금 권고되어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국민의힘은 강서구는 김도읍 의원에게 맡기고 북구을에 또 다른 강타자로 라인업을 짜야 할 그런 형편이기는 합니다. 국민의힘은 또 문재인 전 대통령이 지키고 있는 양산에는 선거의 귀재로 불리는 김태호 의원을 투입키로 하고 지금 본인의 결심을 기다리는 중입니다. 진작부터 지역 기자들 사이에서는 김태호 의원을 김두관 의원과 맞붙지, 맞붙게 해야 된다, 그런 의견이 많이 나돌았습니다. 인요한 혁신, 인요한 전 혁신위원장이 영남권 중진 의원들의 험지 출마론이 제기됐을 때 김태호 의원 차출설이, 차출설은 그때부터 기자들 입에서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김두관 의원이 경남지사까지 지낸 무게감도 있지만 지역구인 양산을은 문재인 대통령이 살고 있는 평산마을이 인근에 있죠. 바로 옆 지역구 양산갑입니다. 그래서 민주당 세력이 강할 수밖에 없는 그런 지역입니다. 평산마을은 선거구상으로는 윤영석 의원의 지역구인 양산갑입니다. 문재인 전 대통령이, 그렇지만 문재인 전 대통령의 원래 사가가 있던 덕계동, 덕계동 매곡마을은 김두관 의원의 지역구인 양산을입니다. 그래서 김두관 의원 정도를 상대하려면 경남에서는 김태호 의원 정도가 되어야 한다. 이런 것이, 이런, 예, 것이 이제 기-, 지역 기자들의 분석입니다. 김태호 의원은 선거의 달인으로 불릴 정도로 친화력이 뛰어난 인물입니다. 천구백구십팔 년 경남도의원 출마를 시작으로 다음 지방선거가 치러진, 그러니까 사 년 만에 곧바로 이천이 년에는 산청, 어, 거창군수에 당선됐습니다. 그리고 이 년 만에 다시 실시된 경남지사 보궐선거, 어, 당시에 모두가 안 된다, 너무 젊다, 뭐 이런 얘기가 많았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김태호 의원이 출마해서, 어, 쟁쟁한 당내 후보들을 물리치고, 어, 경남, 경선에서 승리했습니다. 그래서 경남도지사에 당선됐습니다. 재선 도지사를 역임하고 난 뒤에는 이명박 전 대통령 취임, 아, 재임 당시에는 사십 대 총리로 지명을 받았죠. 지명을 받았는데 에, 청문회 과정에서 낙마했습니다. 지금 기준으로 볼 때는 아무것도 아닌 일인데 그때 당시에는 뭐 조금 그래서 본인이 스스로 물러났었습니다.
중국에서 공부를 하고 있었는데 이천십일 년 김해을 보궐선거에서 노무현 전 대통령의 고향인 김해을에 다시 당에서 출마를 요구했습니다. 그래서 출마했고 칠 년 만에 김해을 지역구를 민주당으로부터 탈환을 했습니다. 이천십팔 년 지방선거에서 민주당에서 김경수 후보를 경남지사 후보로 내세웠습니다. 그때 자유한국당에서는 김태호 전 의원을 호출해서 긴급 투입했는데 당시 민주당 바람을 김태호 역시 피해가지 못했습니다. 김태호 의원이 유일하게 패배했던 선거가 바로 이 선거였습니다. 그 후 지난 이십일 대 총선에서는 미래통합당 중앙당에서 또다시 험지 출마를 요구했습니다. 창원하고 뭐 이런 쪽에 김태호 의원이 나가주면 어떻겠느냐 이랬는데, 김태호 의원은 지난번에도 내가 그렇게 무리를 해서 험지에 출마했는데 이번에 또 당에서 요구하는 것은 너무 무리한 요구다. 그렇게 해서 무소속으로 고향인 산청, 함양, 거창, 합천에 출마해 당선됐습니다. 그런데 이번 총선에서 이제 또다시 험지 출마를 요구받고 있는 것입니다. 주위에서는 고향에서 한 번 더 선수를 삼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래서 큰 정치를 하는데 선수 사선이 돼서 무슨 의미가 있겠느냐. 이번에 양산으로, 그러니까 험지로 가서 출마해서 승리하고 낙동강 벨트를 지키는 데 기여를 하고 총선을 승리로 이끌면 뭐 정치적으로 또 다른 활로가 생기지 않겠느냐. 그러면서 당의 요청을 받아들여야 된다. 이런 목소리가 높습니다. 김태호 의원 오늘 통화를 해보니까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며칠 전에 연락을 받았는데 당에서 당도 어렵고 나라도 어려워지는데 큰 결단을 해달라고 하더라. 낙동강 벨트를 지금 야권이 점령하고 있는데 예, 양산하고 김해, 북강서 어, 이런 쪽에서 승리 교두보를 만들지 못하면 총선이 어려워진다고 하더라. 내 본인 중심에서 나라와 당 중심으로 생각을 해야 되는 게 도리라는 생각에서 어, 무거운 책임감을 느낀다. 그렇지만 나를 무소속으로 지켜준 지역민의 입장과 약속도 파기할 수 없기 때문에 고민이 커지고 있다. 지역 여론도 듣는 과정이 필요하다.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전체적인 뉘앙스로는 당의 요청을 받아들이겠다는 뉘앙스가 더 강한 뉘앙스였죠. 그렇지만 지난번에 이제 무소속으로 고향에 출마하면서 더 이상 고향을 떠나는 일은 없을 것이다. 이렇게 약속을 했었거든요. 그래서 김태호 의원 입장에서는 또다시 지역구를 옮기는 것이 부담스러울 수밖에 없을 것으로 보입니다. 그렇지만 자꾸만 지금은 존재감이 상실되고 있는 시점에서 새로운 활로를 모색한다는 차원에서라도 한번 도전해볼 가능성, 도전할 가능성은 충분할 것으로 보입니다. 오늘 장동혁 사무총장이 서병수, 김태호 두 의원을 낙동강 벨트에 투입하겠다고 했는데, 그렇다면 낙동강 벨트가 어떤 지역인지 이제 말씀드리겠습니다. 흔히 피케이는 국민의힘 안방으로 인식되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사실은 꼭 그런 것만은 아닙니다. 서울이 민주당의 강세 지역이지만 서초와 강남은 그렇지 않죠. 마찬가지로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부산 원도심과 부산 동부권, 그리고 경남에서는 농촌 지역인 서부 경남의 경우 국민의힘 텃밭으로 볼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낙동강 하류와 인접한 선거구의 경우 오히려 민주당의 세력이 우세한 지역도 상당합니다. 이들 지역이 바로 낙동강 벨트입니다.
피케이 선거는 낙동강 벨트에서 시작되고 낙동강 벨트에서 끝난다, 뭐 이렇게 얘기해도 틀린 말이 아닙니다. 국민의힘이 민주당이 우세한 서울에서 최근 한강벨트를 중심으로 공략 타깃을 설정하고 있죠. 피케이에서는 반대의 경우로 생각하면 됩니다. 피케이 전체, 전체적으로 볼 때는 국민의힘이 우세한 지역이지만 민주당은 낙동강 벨트를 중심으로 피케이 교두보를 만들어 왔고, 또 지금은 낙동강 벨트 지역에서만큼은 민주당이 오히려 백중 우세를 보이고 있다. 이렇게 보면 맞을 것 같습니다. 낙동강 벨트 지역 선거구는 이렇습니다. 사하갑을, 사상, 북강서갑을, 그리고 김해갑을, 양산갑을, 이렇게 아홉 개 지역구입니다. 이 아홉 개 지역구에는 고 노무현 전 대통령의 지역구인 에, 아, 고향인 김해갑을, 그리고 문재인 전 대통령의 사저가 있는 양산갑을, 아, 이, 이 네 개 지역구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아, 이 아홉 개 지역에서 현재, 현재 스코어는 민주당 국회의원이 다섯 명, 국민의힘 국회의원이 네 명입니다. 민주당이 한 명 더 많습니다. 이번에 선거구제가 개편돼서 북강서 갑을이 만약에 강서와 북구 갑을로 분구되면 이제 낙동강 벨트는 열 개, 열 개 선거구가 되는 셈이죠. 이 낙동강 벨트는 부산 경남의 선거 승패를 좌우하는 지역입니다. 부산 경남 지역에서 민주당 후보가 가장 먼저 당선된 곳도 바로 이 낙동강 벨트입니다. 십칠, 십칠 대 총선에서 조경태 의원이 사을에서 당선됐고, 어, 그리고 조경태 의원이 민주당에 있을 때입니다. 사을에서 당선됐고, 그리고 김해갑을에서는 김맹곤, 최철국 의원이 피케이 지역의 아성을 뚫었습니다. 당시 민노당의 권영길 의원도 당선됐지만 권영길 의원의 지역구는 낙동강 벨트 인접이긴 하지만 낙동강과 직접적으로 맞닿지는 않았던 공단 지역인 창원을 지역구였습니다. 어쨌거나 십칠 대 국회 이후 민주당은 낙동강 벨트를 중심으로 꾸준히 영역을 확장시켰습니다. 그래서 이십 대 국회에서는 낙동강 벨트에서 최인호 사하갑, 그리고 북강서갑의 전재수, 어, 어, 또 양, 아, 김해갑을의 민홍철, 김경수, 양산을의 서형수, 이렇게 다섯 명이 이십 대에서 당선됐습니다. 이십일 대 총선에서도 이 다섯 개 지역구는 민주당이 예, 지켰습니다. 민주당은 이번 총선에서 이들 다섯 개 지역구를 교두보로 삼아서 인접 지역구로 바람을 불러일으킨다. 아, 이것이 총선 전략입니다. 국민의힘 총선 전략, 아, 낙동강 벨트 총선 전략이라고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국민의힘은 지금 낙동강 벨트 라인업을 이제 막 시작하는 단계입니다. 장동혁 사무총장이 서병수, 김태호 두 의원의 차출을 언급하면서 이제 라인업이 본격화되고 있는 것이죠. 국민의힘이 지금 낙동강 벨트에서 후보가 사실상 확정, 확정됐다 이렇게 볼 수 있는 지역은 북강서을의 김도읍 의원, 그리고 양산갑의 윤영석 의원 정도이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여기에 이제 서병수, 김태호 의원이 합류하면 낙동강 벨트 가운데 김해 지역을 제외하고는 중량급 인사들로 라인업을 완성할 수 있게 되는 거죠.
어, 지금 이 방금 제가 말씀드린 의원 네 명, 아, 다, 네 명 가운데 서병수, 오선의 서병수 의원 제외하고는 김도읍, 윤영석, 김태호 모두 삼선 의원입니다. 모두 중량급이죠. 어, 김해는 지금 이렇다 할 외부 인사가 없습니다. 그렇지만 김해갑의 민주당 민홍철 의원은 좀 다소 삼선 의원으로 피로감이 있고, 그리고 김해을의 김정호 의원, 뭐 약체라는 평가인 만큼 국민의힘 경선 과정만 투명하게 진행되면 국민의힘 입장에서는 해볼만하다, 이런 분석을 하고 있습니다. 물론 북강서 갑을이 강서구와 북구 갑을로 분구될 경우 북구을에는 또 다른 적임자를 물색해야 하겠지만, 뭐 이런 부분은 민주당과 마찬가지니까요. 그리고 장제원 의원이 불출마를 선언한 사상에서도 국민의힘은 중량급 후보 대신 지역 밀착형 후보를 내세우는 전략을 선택한 것으로 보입니다. 대신 장제원 의원이 손잡고 다니면서 당선시켜야 되겠죠. 어, 낙동강 벨트 하류 지역 역시 안심하지 못하, 안심할 지역은 못 됩니다. 벨트 하류 지역인 사하을의 조경태 의원은 지금 신인들의 거센 도전을 받고 있습니다. 그리고 사하갑은 민주당 최인호 의원에 맞서서 이성권 전 부산시 경제부시장, 그리고 김척수 전 당협위원장, 뭐 이렇게 몇몇이 공천 경쟁을 벌이고 있습니다. 누가 후보가 되건 간에 아마 만만찮은 본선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전망되고 있습니다. 장동혁 사무총장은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우리 당으로서는 꼭 이겨야 하는 전략 지역들, 지역들이 있는데 정치 신인을 내보내서는 이기기 힘든 지역들이다. 당의 중진들이 우리가 꼭 이겨야 하지만 경쟁력 있는 후보가 없으면 이기기 힘든 지역으로 가서 희생해주면 그게 하나의 바람이 될 수 있고 선거 승리에 기여할 수 있지 않겠나, 이렇게 말했습니다. 지금 부산 낙동강 벨트 선거는 아, 피케이 전체, 피케이의 선거를 좌우할 뿐만 아니라 부산에서 부산에서 만약에 낙동강 벨트에서 힘이 들어지면 피케이 총선 전체가 힘이 들어지고, 피케이 총선이 힘이 들어지면 국민의힘 전체 선거가 굉장히 버거워지는 상황을 맞이하게 되겠죠. 그래서 지금 국민의힘의 힘 입장에서는 낙동강 벨트 선거에 굉장히 공을 들이고 있는 것 같습니다. 낙동강 벨트 선거가 국민의힘 승패를, 선거 승패를 좌우한다. 이렇게 봐도 크게 무리는 아닐 것이다. 아, 이런 분석이 나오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